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여성가족재단 이나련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는 연구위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족정책 관련한 연구들 그리고 성인지 관련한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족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엄마, 아빠, 그리고 아이들. 고정관념식으로 이제 부부와 그들의 자녀로 이루어진 구성이 가족이라고만 생각했던 것에서 흔히 말하는 초혼 핵가족이 아니라 더 다양한 유형들의 친밀한 관계가 이제 가족으로 확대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이 나오다 보니 이제 가족 다양성이라는 표현을 요즘에는 쓰고 있죠. 비혼 동거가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이혼과 재혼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초혼 핵가족 구성에서 더 다양한 스펙트럼이 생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족을 구성하는 것 자체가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부분과, 과거에는 초혼 핵가족만을 정상가족이라고 표현했던 것에서 그 규범에서 벗어나서 여러 가지 형태의 다양한 가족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 인식 개선 이런 것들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고 있고요. 가부장적 사회 규범이 워낙 강하게 작동했던 우리나라의 사회문화적인 배경, 이런 것들도 좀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죠. 그래서 혈연이나 혼인에 기반한 가족만이 가족이다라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 가족 내의 어떤 성별 역할에 의한 규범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이외의 다양한 유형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대단히 부정적인 인식이 강했던 문화였다라는 거죠. 그랬던 것이 이제는 이런 다양한 가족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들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선 자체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한 고려를 이제 요구하게 되는 거죠. 이제는 혼인이나 혈연 또는 법적인 관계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친밀한 관계라든지 아니면 함께 거주하면서 일상을 공유하는 관계, 이런 관계들도 가족이라고 인식하는 비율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성가족부에서 이제 가족 실태조사라는 걸 하고 있는데, 최근 조사에서는 새롭게 추가된 문항 중에 하나가 가족의 정의에 대한 부분이었고, 혼인이나 혈연 혹은 법적 관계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유대감을 느끼고 관계에 대해서 가족이다라고 정의하는 비율이 꽤 높게 나타나는 경향성을 보이고 있죠. 가족 의미 변화라든지 혼인, 혈연 이런 관계에 있어서 되게 큰 맥락으로 조사를 좀 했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전국과 비슷한 경향을 보였어요, 경기도도. 그래서 법적으로 가족인 가족들에 대해서 이제 가족이다라고 동의하는 비율이 가장 높게 나타났지만, 전국보다는 이런 법적 가족 개념에 대한 동의 비율이 약간 낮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었고, 다문화 가족에 대해서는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가족이구나 라고 인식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지고 있고요. 결혼하지 않고 남녀가 동거하는 것이라든지 결혼한 부부가 자녀를 낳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60% 이상이 가족으로서 이제 받아들여지고 있어서 그 핵가족 구성에서 벗어난 가족 유형에 대해서 좀 더 인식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여성가족부 조사 결과에서 볼 수 있었죠. 정서적 친밀성이 가족의 의미로서 이제 받아들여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전국보다 높게 나타나서 넓은 의미의 가족에 대해서 경기도민이 인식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경기도는 흔히 말해서 전국의 축소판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전국 구성이랑 크게 차이는 없고 통계청에서 5년에 한 번씩 인구 총조사를 실시하는데 초혼 핵가족이라고 얘기되어지는 2세대 가구 구성은 점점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부부와 자녀로 이루어진 2세대 구성은 감소하는 반면에 1세대, 즉 한 세대로만 이루어진 부부만 있거나 혹은 1인 가구 같은 경우가 최근에는 비율이 점차 증가하고 있죠. 여전히 대다수는 부부와 자녀 구성이 가장 많긴 하지만 그 비율 자체가 이제는 50% 이하 수준으로 이제 조금씩 감소하고 있고 2세대 구성에서도 한부모 가구가 증가하고 있어요. 모나 부와 그들의 자녀로 구성된 한부모 가구 구성이 조금 이제 증가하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경기도의 특성 중에 하나는 다문화 가족 비율이 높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초혼 핵가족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가족이 다양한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게 아니라 모든 가족들이 그냥 가족이어야 되는데 그런 인식에 대한 연구가 별로 없었어요. 그동안에는. 경기도는 과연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조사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우리가 어떤 가족을 선택했다라고 해서 그 이유로 인해서 차별받거나 소외되지 않고 경기도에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연구가 필요하다 생각해서 추진하게 되었고요. 내가 앞으로 새로운 가족을 만들었을 때 어떤 가족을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들고요. 경기도민만 2,000명 이상을 실시해서 전국 규모보다 더 크게 조사한 데에도 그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변화하는 가족에 좀 더 대응할 수 있는 정책의 기초 자료로서 이제 이런 조사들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다양한 가족과 그리고 그 구성원들이 경기도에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초석이 되는 연구로 추진했습니다. 경기도민의 가족 다양성 인식 조사는 정확하게 2,053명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실시를 했고요. 경기도 특성을 고려해서 도시지역, 도농복합지역, 농촌지역을 나누고 이제 인구 비례를 반영해서 이제 샘플링을 했고, 다양한 가족에 대해서 구체적인 유형으로 질문을 했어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관계를 물어보며 이런 관계들이 가족이라고 생각하는지를 인식하는 것을 조사함으로써 좀 더 다양한 생각들을 조사할 수 있는 특성들을 있죠.
선행연구에서 사용했던 문항들을 저희가 수정 보완해서 20가지 유형을 사용을 한 것이었고요. 정자은행을 통해서 아들을 출산한 미혼 여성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게 사람들이 쉽게 아마 이해하고 응답하지 않았을까라는 유형이 포함되어 있고요. 남편이 사망한 이후에 이제 반려견을 키우고 사는 할머니로 관계를 규정하기는 했는데 이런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보는지에 대한 문항들을 포함을 했고요. 전혼에서 있는 자녀가 있는 동성 커플과 자녀가 없는 동성 커플을 구분해서 또 유형을 물어보기도 했고, 혼자 살고 있는 남성 또는 여성이라든지 한부모 가족 뭐 이런 다양한 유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법적 결혼이냐 아니면 결혼과 유사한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여전히 결혼을 해서 뭐 행복한 가족을 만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비율이 높기는 높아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결혼한 사람이 더 행복하다라든지 결혼을 그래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비율은 되게 낮게 나타나거든요. 결혼이 행복의 척도라고 인식하고 있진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인식이 이제 변화하고 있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동거와 관련해서도 결혼 전에 동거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높은 동의율을 보이는 반면에 그냥 결혼과 무관하게 동거에 대해서는 조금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경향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다양한 폭이 넓어졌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죠. 재미있는 결과 중에 하나는 저는 저 청소년 부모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청소년 부모는 합법적으로 결혼했죠. 부부와 그들이 낳은 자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견이 되게 높게 나타나요. 일정 연령에 이르러서 학업도 끝내고 취업도 하고 뭔가 성인이 되어야지만 하는, 분명히 혼인관계에 들어가 있고 법적인 관계에 들어가 있고 혈연으로 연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성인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고정관념이 반영돼서 저런 결과가 나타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우리가 다문화 가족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뭐 크게 그렇게 편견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상대적으로 낮은 비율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지난 20여 년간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다문화 수용성의 다문화 가족에 대한 인식 개선이 꽤나 많이 이루어졌다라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결혼하지 않은 한부모 가족 같은 경우가 이혼이나 사별로 인한 한부모 가족보다 훨씬 더 편견이 높다. 여성이냐 남성이냐에 따라서도 편견 비율이 다르게 나타나요. 여성 한부모 가족에게 더 사회적인 편견이 강하다라고 인식하는 것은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가부장적인 가치관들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런 편견들이 존재한다.
전형적인 형태에서는 벗어나고 있는 가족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가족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하는 부분들이 이제 주요한 부분인데요. 특히 이제 혼인을 하지 않은, 법적인 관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가족으로서의 어떤 권리나 그런 것들을 할 수 없는 경우들이 생긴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으로 병원에서 수술 동의서를 쓸 수가 없어요. 보호자의 자격이 없어요. 법적으로 말하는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법적인 제도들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부분들이 생기게 됐죠. 우리나라 민법에서 가족이라고 규정하고 있지 않은 관계에 대해서 동반자 등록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했을 때 76.5%가 동반자 등록제를 찬성한다라고 나왔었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유형의 가족들이 어떤 가족 구성원으로서 권리 내지는 의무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제도에 대한 부분은 사회적으로 어떤 공감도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반자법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할 수가 있겠지만 생애 주기를 거치면서 언젠가 내가 한번 경험할 수도 있을 법한 부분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아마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혼도 증가했고 이혼도 증가했고 재혼도 증가했고 하다 보니 당연히 한부모 가족도 늘었고 1인 가구 증가하니까 1인 가구도 주변에 많이 보여지게 되죠. 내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살아요. 그렇다면 나는 저렇게 살 수 있지 라고 인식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실제 경험을 하면 그만큼 편견도 줄어들고 그렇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지라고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워낙 다양한 유형의 가족들이 살다 보니 경기도민들이 다양한 유형에 대해서 인식하는 수준도 높게 나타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초자료로서 활용되기를 기대하는 부분이 있고요. 경기도민들이 실제로 이런 다양한 유형의 가족들이 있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유형들을 가족이라고 인식하고 있다. 하지만 편견은 이렇게 존재하니 좀 더 이런 다양한 유형의 가족들이 경기도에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이런 가치 확산 캠페인 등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핵가족이 있고 나머지 가족 유형을 다양한 가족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다 가족. 내가 선택해서 만드는 것이 가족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결국은 어떤 형태로 내가 누구와 살던 어떻게 살던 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이고 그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게끔 사회를 만들어가는 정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초혼 핵가족 유형에서 벗어난 가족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취약하거나 부족하거나 불쌍하다거나 안 됐다가 아니라 그냥 선택에 의해서 저런 가족으로 살고 있구나 라고 봐야 되는, 잘못되거나 비정상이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다양한 유형의 가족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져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 개선이라는 것이 편견에 대해서 이제 초혼 핵가족에서 벗어난 가족에 대해서 그게 비정상이다, 이상하다라고 바라보는 시선에 대한 변화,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이 함께 이루어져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있는 가족, 그래서 그냥 가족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가족 다양성이라고 생각합니다.